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대표 정경민입니다. 겨울에 눈 또는 비가 내린 뒤 기온이 하강할 경우 테니스 코트가 얼어붙을 염려가 있는데 어떻게 대비해야 하나요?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요. 요것은 그 답변이 코트 재질에 따라서 답변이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코트 재질별 성질에 따라서 다른 답변이 나올 수 있는데요. 우선은 대한민국에 이제 가장 많은 코트는 이제 클레이 코트로 알려진 진흙바닥 코트입니다. 옛날에 학교 운동장에 비만 오면 떡이 되는 그런 말 그대로 진흙 코트인데, 이런 코트들은 원래 배수를 염두에 두고 설계한 코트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비만 오면 물을 먹고 막 떡이 되고, 그렇게 해서 혹시 발자국이 나면은 그 자국 자체가 그냥 굳어버리는 이런 코트이기 때문에 소금을 많이 뿌려 가지고 비나 눈 오면 빨리빨리 치워야 됩니다. 예. 그래야지 땅이 얼지가 않고, 그 다음에 앙투카처럼 정말 배수시설이 잘 되고 이 앙투카라는 그 흙 자체가 배수가 잘 되기 때문에 이런 그 땅들은 사실은 금방 빠집니다. 물론 이제 눈이 된 상태에서는 얼어붙기 때문에 눈은 빨리 제거를 해줘야 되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방수천이나 새마을천 같은 거로 덮었다가 제거하는 게 있어서 좋은데, 이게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소금을 뿌려서 단단하게 관리를 잘 해주시고, 비가 오면은 뭐 치지 않고 기다려야 되고, 눈이 왔을 경우는 눈을 최대한 빨리 제거를 해서 물기가 없도록 해서 표면이 건조하도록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미끄러워서 얼어가지고 얼음이 돼서 미끄러지기 정말 쉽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인조단지라고 알려진 이 잔디 코트인데요. 사실은 대한민국의 인조단지 테니스 코트는 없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조단지라고 말하는 그 코트는 대부분 카페트 코트입니다. 모양이 이제 잔디처럼 이렇게 털이나 이렇게 섬유 모양이 나와서 그렇게 보이는데 전혀 다른 코트고요. 이 카페트 코트 바닥에는 이제 모래, 일반 모래도 아니고 규사 모래 써가지고 엎어지면 무릎이 그냥 다 까져버리는 이런 모래인데, 이 코트 자체가 원래 잔디 코트처럼 미끄럽습니다. 그리고 이런 코트들은 대부분 배수 처리가 잘 되어 있는 곳에 하거나 뭐 실내기 때문에 그 상관이, 실내 같은 경우는 상관이 없는데 실외에 할 경우는 배수가 제법 되는 편이지만, 이것도 시공을 잘못해서 배수가 안 빠지고 원래 비만 와도 물이 고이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는 코트들은 빨리 밀어가지고 물을 제거를 해야 됩니다. 원래도 가뜩이나 미끄러운 코트인데 여기에 얼음까지 얼어 있다면 이건 정말 발목이나 발 다치기 정말 좋은 겁니다. 잘못하다가 팔이나 이렇게 짚거나 하면은 손목이나 어깨 다치는 경우도 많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관리가 역시 제일 좋은 게 하드코트입니다. 이거는 비만 오면은 바로 물만 밀어내면 금방이거든요. 그러면은 뭐 겨울이라도 햇빛 조금 나고 하면 코트가 바짝 마릅니다. 눈이 왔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똑같습니다. 이게 물로 남아 있어 가지고 그 부분이 얼면은 미끄러운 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항상 이런 부분들은 눈이 있는 부분은 빨리빨리 제거를 해가지고 표면 자체가 마르도록 하면은 제일 좋겠고요. 역시 그래서 하드코트가 시공비는 비싸더라도 유지나 보수가 좋다는 게 이런 부분에 있습니다. 클레이 코트는 평소에 소금이랑 롤러로 단단하게 만들어 놓고 눈이 왔을 땐 빨리빨리 치우는 것이 좋습니다.
테니스 서브가 발전하는 서브 비밀 노하우 무료 소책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아래 상세 설명에 있는 무료 소책자 받기를 클릭해 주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다른 영상을 보시려면 좌측과 우측의 영상을 클릭해 주시고 구독을 원하시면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좋아요 버튼 클릭과 구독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 좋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